아, 이거 맞아. 이거 그 아가파오 키예요. A 키. 주의 아름다움. 네네. 그, 그 거기에 올렸어요. 그 이미지 파일. 어, 제가 AirDrop을 보내드릴까요? 어, 이거 아니구나. 아, 네네. 또, 또 보냈네, 나한테. 혹시 뭐예요, 이거? 주의 아름다움은 피아노로 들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주의 아름다움은, 주의 아름다움은 말로 다. 오케이. 이것도 일 도 사 도 해도 돼요, 그러면. 주의 아름다움은 말로 다 형언할 수 없고 주님의 그 놀라우심을 다 표현할 수가 없네. 누가 그 지혜를 깨닫고 누가 깊은 사랑 측량할까? 보좌에 앉으신 주의 위엄 아름다우신 주님. 주의 아름다움은, 주의 아름다움은 말로 다 형언할 수 없고 주님의 그 놀라우심을 다 표현할 수가 없네. 누가 그 지혜를 깨닫고 누가 깊은 사랑 측량할까? 보좌에 앉으신 주의 위엄 아름다우신 주님, 내가 주를 내가 주를 경외함으로 주님 앞에 홀로 섭니다. 찬양 받으시기 합당한 거룩하신 내가 주를 주를 경외함으로 주님 앞에 홀로 섭니다. 찬양 받으시기 합당한 어, 코드가 달라요? 악보대로 했어요. 아니면 다른 거면 알려줘요. 내가 주를 경외함으로 주님 앞에 홀로 섭니다. 찬양 받으시기 합당한 거룩하신 주님. 예. 오, 네 마디만 합시다. I stand, I stand, I stand in awe of you. I stand, I stand in awe of you. Holy God, to whom all praise is due. I stand in awe. I stand, I stand, I stand in awe of you. I stand, I stand in awe of you, Holy God, to all praise you. I stand in awe. I stand, I stand, I stand in awe of you. I stand, I stand in awe of you. Holy God, to all praise you. I stand in awe. 우리 내가 주를 내가 주를 여 뒤로 반복할 때 뭔가 좀 build up 해주시면 안 돼요? 님 앞에 홀로 섭니. 아, 이 부분을 계속 반복하니까 뭔가 build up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너무 똑같이 조금 재미없으니까 약간 삼이나 뭐 이렇게 팔 비트라든지 십육 비트 이런 거 밀어주면서 뭐 이렇게. 예? 예? 뭐야? 오케이. 어, 예. 영어로 세 번, 그 다음에 한국어로 두 번 할 건데, 뭐 영어로 한 세 번쯤 할 때 뭔가 이렇게 막 두세 번 할 때 뭔가 이렇게 딴딴딴딴딴딴딴딴 뭐 이런 거 있잖아요. 한번
성현아, 성현아.
따다다다다다 이런 거 있잖아. 뭐 그런 거 있잖아. 막 딴 아다다다 약간 끌어 올라가주는, 어, 이렇게 build up 해주는. 음. 아, 한 번만 더 해줘. 영어로 하는 것부터. 아, 그리고 코드가 어떻게 돼요? 그 코드 아니, 아니 아, 악보가 바, 다른 거면 나한테 알려주면 돼요. 알려줘요. 응? 방법이 달라요? 아, 그러면 그냥 육 도랑 사 도만 쳐요? 찬양 받으시기 합당한. 그럼 그러면 네 번을 쳐야 되는데 합당한 거룩 그냥 이렇게 신주님 찬양 받으시기 찬양 받으시기 합당한 거룩하신 육, 오, 사, 그 다음에 일 도에 삼 도 베이스 맞죠? 근데 뭔가 거기 코드가 좀 다른 것 같기도 하고. 찬양 받으시기 합당한 거기요. 합당한 거룩한 이거 친 거 맞아요? 그러니까 육, 오, 사, 일 이렇게 일에 삼 도 베이스. 네, 이렇게 알겠습니다. 오케이, 합, 합당한부터 해볼까요? 찬양 받으시기 합당한. 어, 악보대로. 어, 나 악보대로 했는데? 어디? F sharp minor E D A C sharp 이거 아니, 저랑 악보 다른가요? 혹시? 합당한 원, 투, 쓰리, 포 거루. 아, 내가 멜로디에 찍는다고? 합당한 멜로디에 찍어도 다 정박인데? 합당한 거룩하신 주기 어, 합당 한번 해볼까요? 찬양 받으시기 합당한 거룩하신 주님. 오케이? 네, 오케이. 어, 그러면 영어로 세 번 할 때 빌드업을 한 번만 좀 어떻게 해볼까요? I stay, I stand, I stand in awe of you. I stand, I stand in awe of you. Holy God, to all praise due. I stand in awe. I stand, I stand, I stand in awe of you. I stand, I stand in awe of you. Holy God, to all praise due.
I stand in awe. 우리 한 번 더. I stand, I stand, I stand in awe of you. I stand, I stand in awe. Holy God, to all praise to I stand in awe. 내가 주를 주를 경외함으로 주님 앞에 홀로 섭니다. 찬양 받으시기 합당한 거룩하신 주님. 오케이, 이렇게 해서 계속 치고. 어디가? 어, 어디 부분에서? 아까도 거기가, 아까 거기 정윤이 너 못 쳐? F sharp E D C sharp 눌렀어? A 눌렀지? 어, F sharp E D C sharp 이렇게 한 박자씩 눌러줘야 돼. 아니 아니, C 샵도 찍어주면 좋을 것 같아. 찬양 받으시기부터 해볼게요. 어, 아, 내가 주를부터 해보자. 그러니까 정윤아, 너가 그 C 샵을 찍어줘야 돼. 한 박자씩. F sharp, E, D, C sharp, 그 다음에 B 마이너. 오케이. 내가 주를부터 해볼게요. 그냥 한 번만 한번 불러봐요. One, two, three. 내가 주를 경외함으로 로 섭니다. 찬양 받으시기 합당한. 한 번 더. 거룩하신 주님 찬양 받으시기, 찬양 받으시기 합당한 거룩하신. F sharp E D C sharp 그렇게 친 거 맞죠? 어, 내, 내 악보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 그 악보 달라요?
악보가 다른 건가? 아, 어쩐지. 이거 왜 소통이 왜 안 되지? <laughs> 좀 달라 그게 악보가? 그거 그거 무슨 키인데? 내가 보내준 건? 어. 아, D sharp diminished가 나와요? 이상한데? 어. 그러면 어,
애들 해줄까?
어, 내가 주를 한 번만 해봐 그러면 시작. 내가 주를 경외함으로 주님 앞에 홀로 섭니다. 찬양 받으시기 합당한 거룩하신 주님. 오케이. 그 다음에 어, 우리 위에 임하소서 해봅시다. 네? 나와요? 어디에 나와? 트랙에? 어디 원해? 어디 원해요?
아니, 내가 내가 들을게. 내가 들을게. 내가 원하는 곳에 내가 들을게.
그냥 한번 들어봐요.
물 위에 운행하신 성령의 임재 우리에게 오소서. 우리 위에 임하소서. 물 위에 운행하신 성령의 임재 우리에게 오소서. 우리 위에 임하소서. 주가 일하실 때 성령이 마시네. 내 마음 뛰네. 이곳에 계셔 일하시네. 여기 있는 날 채우시네. 주가 일하실 때 성령이 마시네. 내 마음 뛰네. 이곳에 계셔 일하시네.
여기 있는 날 채우시네. 다 같이 불과 바람, 불과 바람 다시 일하시네. 문들이 열리고 천국이 임하네. 우리 위에 임하소서. 불과 바람 다시 일하시네. 문들이 열리고 천국이 임하네. 우리 위에 임하소서. 주가 일하실 때 성령이 임하시네. 내 맘 뛰네. 이곳에 계셔 일하시네. 여기 있는 날 채우시네. 주가 일하실 때 성령이 임하시네. 내 맘 뛰네. 이곳에 계셔 일하시네. 여기 한 번 더 불과 바람, 불과 바람 다시 일하시네. 문들이 열리고 천국이 임하네. 우리 위에 임하소서. 불과 바람 다시 일하시네. 문들이 열리고 천국이 임하네. 우리 위에 임하소서. 주가 일하실 때 성령이 임하시네. 내 마음 뛰네. 이곳에 계셔 일하시네. 여기 있는 날 채우시네. 주가 일하실 때 성령이 임하시네. 내 마음 뛰네. 이곳에 계셔 일하시네. 여기 있는 날 채우시네.
여긴 네 마디만 하고 더 들을 거죠? 아, 오케이. 아. 물 위에 운행하신 성령의 임재 우리에게 오소서. 우리 위에 임하소서. 물 위에 운행하신 성령의 임재 우리에게 오소서. 우리 위에 임하소서. 주가 일하실 때 성령 임하시네. 내 마음 뛰네. 이곳에 계셔 일하시네. 여기 주가 주가 일하실 때 성령 임하시네. 내 마음 뛰네. 이곳에 계셔 일하시네. 여기 있는 날 채우시네. 오, 오, 불과 바람, 불과 바람 다시 일하시네. 문들이 열리고 천국이 임하네. 우리 위에. 어, 좋아. 불과 바람, 불과 바람 다시 일하시네. 문들이 열리고 천국이 임하네. 우리 위에 주가 주가 일하실 때 성령 임하시네. 내 마음 뛰네. 이곳에 계셔 일하시네. 여기 주가 일하실 때 성령 임하시네. 내 마음 뛰네. 이곳에 계셔 일하시네. 우리 다시 한번 불과 바람, 불과 바람 다시 일하시네. 문들이 열리고 천국이 임하네. 우리 위에 임하소서. 불과 바람 다시 일하시네. 문들이 열리고 천국이 임하네. 임하소서. 주가 일하실 때 성령 임하시네. 내 마음 뛰네. 이곳에 계셔 일하시네. 여기 우리 한 번 더. 주가 일하실 때 성령 임하시네. 내 마음 뛰네. 이곳에 계셔 일하시네. 여기 있는 날 채우시네. 오, 오, 오. 이제 bridge 갈 거예요. Holy Spirit come. Holy Spirit come, rest on us. You're what we want. You're what we want. Holy Spirit, Holy Spirit come, rest on us. You're what we want. Your Holy Spirit come, Holy Spirit come rest on us. You're what we want. 한 번 더. Holy Spirit come. Holy Spirit come rest on us. You're what we want. Your 성령이여 임하소서. 성령이여 소서 주님만이 성령이여 성령이여 임하소서 주님만이 주가 일하실 때 주가 일하실 때 성령이 임하시네. 내 맘 뛰네. 이곳에 계셔 일하시네. 여기 원래 브레이크 있는데 주가 일하실 때 주가 일하실 때 성령이 임하시네. 아, 이미 지났어. 뛰네 저 일하시네. 이야 계속 갑시다. Holy Spirit come. 아, 성령이여로 갈까? 임하소서 주님만이 나 원하네. 성령이여 성령이여 임하소서 주님만이 나 원하네. 성령이여 성령이여 임하소서 주님만이 나 원하네. 목소리로 고백합니다. 성령이여. 이제 끝나야 돼, 끝나야 돼요. 어, 네, 목소리로 하면 그냥 어, 한번 부르고 목소리를 부르고 끝내죠. 그 뭐지? 그 브릿지 다음에 주가 일하실 때 거기.